5월 27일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이야기인데, 안녕하세요. 모기지 브로커 제일입니다. 어제 GST 리베이트 관련된 엄청난 소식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오늘 사이버 레카처럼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저는 긍정적인 정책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 이러한 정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정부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기준부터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GST 리베이트에 해당이 되기 위해서는 First Time Home Buyer 이셔야만 하고요. 그리고 builder한테 집을 구매하시는 분만 해당 사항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땅에서 새 집을 짓는다거나 이러한 경우들, 이런 경우에만 해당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First Time Home Buyer에 대한 정의도 이 정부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데 18세 이상의 성인이어야만 하고 Canadian citizen이라던가 혹은 영주권자 이상이어야만 합니다. 워크 퍼밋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캐나다 안이나 캐나다 밖이나 관계없이 내가 소유한 집에 산 적이 없으신 분들만 해당 사항이 됩니다. 1 million까지는 100% GST가 리베이트가 되고요. 일단은 GST 리베이트는 1.5 million까지 되어 있다고 나와 있는데 정확하게 지금 1 million에서 1.5인 경우에는 몇 퍼센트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1.25까지 되는 것은 이제 50% GST 리베이트가 된다고 나와 있네요. Max 금액은 2만 5천인 것 같습니다. 1.25 million 기준으로 했을 때 First Time Home Buyer GST rebate 같은 경우는 1.5 million이 넘어가는 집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First Time Home Buyer GST rebate에 관련돼서 가장 아쉬운 점이 뭐가 있냐면 이러한 조항이 있습니다. The agreement of purchase and sale for the new home is entered into with the builder on or after May 27, 2025 and before 2031, and construction of the new home begin before 2031 and the home is substantially completed before 2036. 이 두 가지 조항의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했던 이상이랑 다른 점은 뭐냐면 일단 on or after May 27, 2025 이라는 얘기는 May 27, 그러니까 5월 27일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는 이야기인데 요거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결론적으로 새 집 사는 거에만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게 제가 너무 모난 건지 제가 너무 이상향이 높은 건지는 모르겠으나 이 builder만 인센티브를 주는 이러한 이제 형태로 좀 보이지 않나라는 게 저는 조금 우려가 됩니다. 네. 왜 resale에 관련된 이런 정책들은 나오지가 않는 건지에 대해서 사실 저는 조금 의문스럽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새 집이 나쁘다기보다는 지금 현재 사실 이 토론토 시장과 이제 밴쿠버 신규 분양 시장이 조금 이제 많이 좋지 않은데 요거를 조금 노리고 builder한테 인센티브를 주는 이러한 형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사실 이 first time home buyer 입장에서 신규 분양이 나쁘다기보다는 지금 현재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 실제적으로 이 새로 지어지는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몇 명이나 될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GST 리베이트를 준다라고 하니까 저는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First Time Home Buyer 관련돼서 30년 상환에 관련돼서 이제 정부 정책이 나왔을 때 이게 New Construction에만 이제 해당이 되는 상황들을 보고 나서 아, 이거는 정말 탁상공론만 하는 그런 정책이다라고 제가 이제 발언을 한 적이 있는데 사실 그때 이후에 새로 지어지는 집을 제외하고도 resale 관련된 이러한 집들도 포함이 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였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뉴스도 이제 이러한 정책들이 이제 하나하나씩 나오는 연결고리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또 새로운 이제 모기지 관련된 뉴스나 이러한 정책들이 나오게 된다면 업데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